비즈니스부터 학생까지 가성비 이천이십오 년 노트북 베이직스 이천이십사 베이직북 십사 삼 세대는 가성비의 정점을 찍은 제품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과 약 일 점 삼오 킬로그램의 경량으로 휴대성이 뛰어나며 사무용으로 완벽하게 최적화된 성능을 자랑합니다. 윈도우 십일 프로가 기본 탑재되어 있어 번거로운 설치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매력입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이 문서 작업, 온라인 강의, 심지어 드라마 감상에도 최적화되어 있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멀티태스킹에 강한 팔 기가바이트 알에이엠과 빠른 반응 속도를 자랑하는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 덕분에 여러 작업을 동시에 진행해도 끊김없이 원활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에이에스 서비스가 체계적으로 잘 이루어져 있어 구매 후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 학습용이나 부모님께 선물하기에도 적합한 이 노트북은 단순히 가격 이상의 가치를 제공하는 진정한 스마트 초이스입니다. 베이직북 십사로 새로운 디지털 라이프를 경험해보세요. LG전자 이천이십사 그램 십육 코어 아이 파이브는 진정한 혁신의 아이콘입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을 통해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동시에 경험하고 있습니다. 특히 십육 인치의 넓은 화면은 문서 작업이나 영상 감상 시 환상적인 시각적 경험을 제공합니다. 무엇보다도 무게가 단 일 점 일구구 킬로그램에 불과하여 이동이 간편해 언제 어디서나 함께할 수 있습니다. 고객들은 이 노트북의 스노우 화이트 컬러와 깔끔한 외관에 감탄하며 세련된 스타일이 일상의 화사함을 더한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또한 인텔 십삼 세대 코어 아이 파이브 프로세서와 십육 기가바이트 알에이엠 덕분에 멀티태스킹도 매우 부드럽고 빠르다는 점이 큰 매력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윈도우 십일이 사전 설치되어 있어 구매 즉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 또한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가성비가 뛰어난 가격으로 제공되는 이 제품은 사무용뿐만 아니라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하여 실용성을 중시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결론적으로 LG전자 이천이십사 그램 십육 코어 아이 파이브는 스타일과 성능, 휴대성을 모두 갖춘 완벽한 선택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스마트한 라이프 스타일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해보세요. 베이직스 이천이십사 베이직북 십육 N-시리즈 엔 구십오는 가성비에 정점을 찍은 노트북입니다. 넉넉한 십육 인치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는 시원한 작업 환경을 제공하며 우크가 해상도로 생생한 영상 경험을 선사합니다. 특히 윈도우 십일 프로가 기본 탑재되어 있어 초기 설정 없이 빠르게 사용 가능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팔 기가바이트 알에이엠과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의 조합은 일상적인 사무 작업은 물론 웹서핑과 동영상 감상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발휘합니다. 디자인 또한 깔끔하고 세련되어 어떤 환경에서도 잘 어울립니다. 무게 역시 적당하여 휴대하기 편리하며 학생이나 직장인 모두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고객들은 이 제품의 성능과 사용 편리성에 대해 극찬하고 있으며 가격 대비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베이직스 노트북은 경제적인 가격으로 뛰어난 성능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